여러분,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먼저 학부를 졸업하는 친구들, 지난 3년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. 코로나 시대가 있어서 우리가 예전처럼, 코로나 이전처럼 그렇게 대면 수업을 하면서 잘 지내지는 못했었지만, 그래도 여러분들 어려운 시기에 또 실습들 다 무사히 마치고 또 건강한 모습으로 이렇게 한 명도 빠짐없이 다 졸업할 수 있어서 정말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. 네, 또한 우리 심화과정 친구들, 여러분들 현장에서 다양한 경험을 쌓고 학교로 다시 와서 좀 더 부족한 부분을 채우기 위해서 왔던 여러분들과 또 3학년 졸업하자마자 현장에 나가기 전에 아니면 현장에서 교사로서 일하면서 또 학업을 병행한 친구들 지난 1년간 수고 많으셨습니다. 여러분들도 그렇겠지만 참 저도 많이 아쉽습니다. 여러분들과 좀 더 이렇게 얼굴을 맞대면서 수업을 하고 이런저런 이야기들 살아감에 있어서 또 영유아 교사로서 살아감에 있어서 도움 될 만한 이야기들을 좀 더 많이 못 들려주고 또 못 나눈 것 같아서 무척 아쉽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 학부를 졸업하는 친구들은 3년간, 또 심화과정을 졸업하는 친구들은 지난 1년간 여러분들 영유아 교사로서 아마 다양한 경험들을 통해서 좀 역량 있는 교사로 성장할 수 있을 것이라 확신을 합니다. 여러분들 이제 각자 자리에서 여러분들 지금까지 배웠던 우리 한양여대 유아교육과에서 배웠던 다양한 부분들을 잘 적용해서 인정받는, 그리고 여러분들 스스로 아주 내실 있는 영유아 교사로서 거듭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 2022학년도는 제가 졸업식을 이렇게 대면으로 우리가 만나서 서로 축하해주고 사진도 찍고 한 명 한 명 인사를 나누기를 바랬었는데, 올해도 마찬가지로 코로나 때문에 아쉽지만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들, 하지만 우리 학교에 우리과 교수님들 늘 학교에 계십니다. 그러니까 졸업하고 나서도 가끔씩 여러분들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, 어떻게 살고 있는지 꼭 소식도 전해주시고, 기회가 된다면 미리 연락을 하고 학교를 방문하여 여러분들 못다한 이야기 나누면서 같이 유아교육을 전공한 사람으로서 이제 같은 동지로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기회가 꼭 오기를 바라겠습니다. 네, 졸업했다고 연락 끊지 마시고 가끔씩 소식 전해주시고 또 학교도 찾아와서 여러분들 살아가는 모습 보여주기를 진심으로 한 번 더 바랍니다. 꼭 찾아와 주세요. 잊지 말고. 네, 다시 한 번 더 여러분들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여러분들 앞날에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기를 응원하겠습니다. 네, 축하합니다.